오늘 남편이 호르몬이 먹고 싶대서 급 그냥 길 가다가 들렸어요. 일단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터치 패널로 주문이 돼요. 어쨌든 A5 랑크에 기재된 요 나름 와규 좋은 걸 사용한다고 하네요. 근데 저희는 희한하게도 고기보다 일단 호르몬이 더 먹고 싶어서 호르몬을 시킬 건데 호르몬이 더 가격이 셉니다. 1518엔 이거 하나 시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민호 이것도 1815엔. 이거 없네요. 먼저 드세요. 이렇게 해서 4만원, 4만원 아니다.
아,
3만 얼마.
근처까지 한 35,000원 정도 하는데
그러니까 한국 느낌이 팔팔팔팔 납니다. 이거 시마초 같다, 시마초.
너무 고비 없다 이거. 아,
우리가 집에서 구워 먹은 걸로. 뭔 말인지 알겠지? 이거는 다른 부위인데 저희 2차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저희 집 앞에가 진짜 최고입니다.
뭐라고?
남편은 이게 좀 더 낫대요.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호르몬을 먹고 싶어가지고요. 네, 호르몬은 저희가 기대했던 맛은 아닙니다.
저희는 그걸 먹고 배가 안 차서 몬자야에 가보려고 하네요. 오코노미야키, 몬자야키, 야키소바, 그리고 데판야키 이렇게 있어요. 호르몬 있다. 여기는 저희가 각자 만들어 먹는 데인가 봐요.
좀 걸리겠는데 이거?
여기는 야키소바도 자기가 만들어 먹나 봐요. 만드는 방법이 적혀 있어요. 이런 거 색다른 경험이다, 맞지?
별로 경험하고 싶지 않은. 여보세요?
그래도 몇 번 먹어봤다고, 맞지? 다 부었어, 그때도. 반 붓고 다시 또 부었어.
저희 다 태워 먹었어요. 불 조절을 못해서. 내가 불 조절해야 된다는데 누가 불 조절을 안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뭐 처음 한 거니까. 남편이 만든 몬자야키. 다 탄 걸 주네요. <laughs> 빨리빨리 주고라고 다 태워서 주네요. 오타. 탄맛나.
이게 월계가 들어갔다.
600엔 정도 주면 무료, 무제한 먹을 수 있어요. 605엔. 이거 색깔 되게 예쁘다. 라무네 소다라고 합니다. 먹어볼게요. 그 아이스크림 그거 아이스 캔디바? 그 맛나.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남편한테 이제 구박받고 이제 퇴출당했습니다. 카베츠, 당근, 새우. 아, 새우 너무 빨리 넣는 거 아니야?
반만 넣습니다.
아니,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몰라요. 소금인가? 소금 살짝 넣고.
심히 불안합니다. 자, 드디어 모야시가 들어갔습니다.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라면 풀려고. 아니.
라면 풀 때도 하고 얘도 할 거야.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너무 삶아졌는데.
이거로 다시로 해서 면을 좀 풀어. 이거 완전 꼬들꼬들하잖아. 면을 좀 야키소바처럼 만들어야죠. 그치, 봐. 이제 올라오지. 올라오는 거 이거를 비벼가지고 이제 야키소바 풀고 이거 소스를 여기다 뿌려주세요. 이제.
시끄럽습니다.
엥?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소스로 마지막에 비빌라고. 이거 위에 잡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거기 잡는 게 있구나. 너무 양 적은 거 아니야?
일단 해보고
아니, 다 한 거야? 해야지. 약간 좀.
완성.
끝이라고?
응.
맛이 어떻습니까?
딱 괜찮아. 난 딱 괜찮아. 딱 괜찮지?
근데 면이 조금만 더 태우면 맛있을 것 같아.
메론소다. 이거는 라무네 소다. 호르몬 1인분 시켰습니다. 맛있으면 큰일 난다. 마음에 드네.
이게 고춧가루를 넣었는데 지금 이 양보다 더 많이 넣었어요. 하겠습니다. 이 집이 더 낫다.
아까 먹은 거보다?
뭐야? 느꼈어?
응. 뜨겁디? 아까 먹은 비싼 거랑 차이를 뭐 그렇게 모르겠다.
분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봐봐, 다 바뀌었다.
그런가? 그러네.
해놓을 수 있나?
뭘 해도 장식은 못할 것 같고.
얘 걸리면 짜증날 것 같아. 이거 뭐야? 이 술 좋아하니까 술.
아, 별로인 것 같아.
이거? 아니면 맥주 기계?
아, 맥주기 괜찮네.
자, 여러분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거금 500엔을 투여해서 저희도 뽑아봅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하얀 거.
나와주세요. 나는 이거 큰 거. 아니면 이거.
Thank you.
여기 근데 진짜 사람 많네요.
가위바위보.
와.
하얀 색깔 나올 것 같지 않아?
어?
에이, 뭐야?
뭐야.
아, 야, 이거였으면, 이건 줄 알았겠다, 이거.
아이.
이거 뭐지?
아까 뽑기한 거 집에서 디테일하게 찍어봤어요. 네. 딱 한 번은 뽑아볼 만하네.
주인이 걸렸나 보네.
오늘 또 남편의 반팔티를 2장 갭에서 선물해줬습니다.
안심 돈까스 만들고 있는데요. 지금 양이 너무 많다고 지금 투정을 부리십니다. 저희 집 셰프가 좀 까다로워요. 자, 투하합니다. 뭔가 튈 것 같으니까 살짝 뒤로 도망가고요.
하나씩 해야겠다. 너무 이게 작아서.
이야, 소리 끝장난다. 소리가 끝내줍니다. 이야, 색깔 끝내줍니다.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내가 봤을 때는 두드리는 거를 일부러 너무 세게 두드리지 말고
그렇지.
둘, 넷, 일곱 조각인데 아마 한 2.5인분. 소스도 이제 잘 준비해놨고 오늘은 캬베츠도 같이 먹을 예정입니다.
아침부터 술 먹어 혹시? 아침부터 술 먹는데요. 그것도 와인을.
내가 튀긴 겁니다. 내가.
하나. 예.
아, 이게 이거네. 관리도 하고.
아유,
키타노마루코엔이래.
본 것 같아.
잘까? 아.
청포도 아니고 그건 뭐라고 해야 되지?
그더라고. 무 맞는 것 같아. 그 저 이파리도 약간 좀 무처럼 생겼고. 아니, 버들나무. 작년 2월 28일까지 했대.
미술관.
재작년이구나. 못 잡을 것 같아. 어? 잡았다. 야, 잡았어.
흩날리는 벚꽃.
이거 찍어야 돼. 와, 여기는 좀.
여기 예쁘다. 벚꽃잎이 분홍바다가 돼버렸어. 와, 여기 만개했다 진짜.
아까 아저씨가 벚꽃은 50cm 앞에서 찍은 게 제일 예쁘게 찍힌대. 많이 타네요, 여기.
예쁘긴 하다.
오.
카레 런치입니다. 이게 고기, 이게 야채.
이게 디저트인가?
이거 디저트인 것 같은데. 여기 밥, 야채, 난. 고기는 좀 이따가. 너무 맛이 없어.
응. 어떻게 저기 해당 맞추지?
똑똑한
밀크샵이래요, 밀크샵.
밀크샵. 오늘의 오스스메 <laughs> 우유. 이거 바로 먹고 가야 된대요. 내 마음. 안녕. 진짜 힘들어 죽을 것 같다. 안녕. 집이 최고.